한국인에게 흔한 10대 암, 폐암 예방하기.
아빠, 금연에 성공하신 걸 축하드려요.
고맙다. 진짜 힘들었다.
아빠 담배 피울 때마다 폐암에 걸리지 않을까 얼마나 걱정했는데요. 하지만 아직 폐암으로부터 안전하다고 할 수 없어요. 금연한 지 15년은 지나야 담배 피우지 않은 사람과 같아진대요.
그렇게나 오래? 그럼 그동안은 어떻게 해야 해?
앞으로는 절대 다시 담배를 피우지 않고 다른 사람이 피우는 담배도 피하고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먹는 것도 도움이 된대요.
앞으로는 절대 담배 근처에도 가지 말아야겠다. 그래도 검진은 받는 게 좋겠지?
아빠처럼 매일 한 갑씩 30년 이상 담배를 피운 만 55에서 74세의 성인이라면 매년 저선량 흉부 CT를 검사하는 게 좋대요.
CT를 찍으려면 비싸지 않을까?
2019년부터 국가암검진으로 도입할 예정이래요. 그럼 저렴하게 하거나 무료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살 좀 찐 것 빼고는 특별한 증상은 없는데.
폐암은 원래 증상이 잘 안 나타난대요. 나타나더라도 기침, 가래, 흉통, 쉰 목소리 등 감기 증상과 비슷해서 구분할 수도 없대요.
그럼 어서 폐암 검진을 좀 해보자. 어떻게 하면 검진을 할 수 있는지 알아봐 줄래?
네, 아빠의 건강을 위해 임무 완수하겠습니다.
고맙다, 우리 딸.